돌이 철판 위에 덩그러니 앉아 있습니다. 돌은 어디서 왔을까요? 철은 어디서 왔을까요? 돌과 철은 과연 다를까요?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고요 속에서도 어떤 대화가 들리는 듯합니다. 이 작품은 바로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 현대미술가 이우환의 관계항, 침묵비입니다. 사람들은 이우환의 작품을 두고 예술성의 기준에 대해 다시 질문하고 현대미술이란 무엇인지 여러 의견을 내놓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우환의 예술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어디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 바로 부산시립미술관 이우환 공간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우환 공간에서 이우환의 작품 세계와의 만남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우환은 1936년 대한민국 경남 함안에서 태어나 부산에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서울대 미술학부에 진학하였으나 곧 일본으로 건너가 니혼대학 철학과를 졸업했고 철학적 사유를 기반으로 한 독창적인 예술론을 펼치며 창작과 비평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1968년 이우환은 세키네 노부오의 작품론 존재와 무를 넘어서라는 글을 발표하면서 모노화 운동의 이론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어 1970년에는 장상시라는 책을 펴내며 모노화 작가들에게 매우 중요한 이론적, 철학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모노화는 1960년대 말부터 70년대 일본에서 시작된 예술운동으로 모더니즘 미술에 대한 저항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모노화 작가들에게 모더니즘 미술은 서구의 근대적인 사고방식에 근거한 예술로서 미술가가 자신의 시각을 중심으로 다른 대상이나 사람들을 정의하는 경향을 합리화하는 미술이었습니다.
이에 모노화 작가들은 돌이나 나무, 종이나 천, 철판이나 파라핀 같은 사물을 소재 그대로 작품으로 선보였습니다. 다시 말하여 작가의 손질을 최소한으로 하면서 공간에 자연의 물질을 있는 그대로 전시장에 노출하게 했습니다. 즉, 사물이나 자연을 있는 그대로 서로 상호 의존적 관계를 맺는 장을 이루도록 한 것입니다. 이우환은 이러한 모노화 운동의 이론적 기틀을 다진 작가로 그의 사상과 작품은 모노화의 방향성을 형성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한편 모노화는 근대 미술의 중심 가치인 창조를 부정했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이런 비판에 대하여 이우환은 모노화가 작가의 주관적 표현을 최소화하여 외부 세계의 형태와 내면 세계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 했다는 점에서 인간 중심주의적 서구 근대의 한계를 초월한 조화 사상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우환은 작가의 주관적인 개입을 최소화합니다. 어떤 사물은 처음부터 주어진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는 시간과 장소, 여러 가지 상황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의미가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우환은 자신의 작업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의 작업은 간단히 한마디로 말하면 다리예요. 다리 역할이 아니라 다리 그 자체예요. 다리는 다리로만 존재할 수 없어요. 양쪽이나 여러 가지가 있어야 다리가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가장 중요한 모티브는 연결고리, 연관이에요. 그래서 내 조각 작품의 타이틀이 관계항이에요.
이우환이 모노화 작가로 활동하던 1970년대 한국 미술계는 전통 사상을 중시하면서도 새로운 형식의 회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에서 나타난 단색화는 평면성을 강조하면서 과묵한 표현을 추구하였습니다. 이는 자연스레 이우환의 이론과 철학에 주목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이우환은 한국의 미술을 일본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면서 현재에도 단색화와 모노화 두 그룹의 대표 작가 중 한 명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우환의 전시 활동을 살펴보면 1967년 일본 도쿄 사토화랑 전시를 시작으로 독일 카셀 도큐멘타, 미국 구겐하임 미술관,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 퐁피두 메츠센터, 미국 디아비컨 미술관, 그리고 허시혼 미술관의 초대전 등이 있으며 현재까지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며 그 위상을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1979년 헨리 무어상, 2001년 세계문화상, 2007년 프랑스 레지옹 도네르 훈장, 2013년 한국 금관문화훈장, 그리고 2024년 이사무 노구치상을 수상하는 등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상을 여러 차례 수상하며 세계 미술 문화에 대한 공헌을 공인받았습니다. 이우환은 화가, 조각가인 동시에 비평가, 철학자, 그리고 문학가이기도 합니다. 또한 한국 현대미술의 선구자이며 동서미술의 가교 역할을 하는 세계적인 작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2015년 봄, 이우환이 소년 시절을 보낸 부산에서 부산시립미술관 이우환 공간이 개관되었습니다. 이곳은 이우환이 직접 공간을 설계하였으며 이우환의 하나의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세계적인 작가 이우환은 전 세계 총 3곳의 미술관을 두고 있습니다. 부산시립미술관의 이우환 공간, 일본 나오시마 이우환 미술관, 그리고 프랑스 아를의 이우환 아를. 이 중에서 해양도시 부산의 부산시립미술관 이우환 공간은 빌딩 숲으로 둘러싸인 도시의 중심에 위치하여 이곳을 방문하는 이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우환 공간은 자연과 인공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우환의 철학적 사유를 반영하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시리즈인 점과 선 작품들과 공간과 물질의 관계를 탐구하는 설치 작업들이 전시되며 빛, 음향, 여백 등 공간의 요소들이 작품과 조화를 이룹니다. 이우환 공간에서 공간이란 어딘가 비어있고 무엇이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말합니다. 즉, 이곳이 미술품을 전시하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공간 자체가 울림을 주는 하나의 작품이라고 말했던 이우환의 관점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우환 공간은 전시장이 있는 건축물과 야외 조각 공간이 있습니다. 전시실로 쓰이는 총 9개의 방은 작가의 작품이 연출하는 장으로서의 무대가 되어 관객을 맞이하고, 이를 잇는 좁은 회랑 같은 통로는 무념의 사이 공간으로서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우환 공간의 실내로 처음 들어서면 예술은 시이며 비평이고 그리고 초월이다 라는 문장과 만나게 됩니다. 이 문장은 이우환 공간을 들어서는 관객에게 작가가 건네주는 친절한 열쇠입니다. 이어 1층과 2층을 연결하는 목조 계단으로 향하면 유리벽 너머로 야외 조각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안과 밖, 자연과 건축이 서로 어우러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며 관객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 사이의 관계를 맺어주는 매개자가 됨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우환은 이우환 공간에 대하여 그림 자체가 작품이 아니라 그 공간에서 느껴지는 내외적인 울림, 그것이 제 작품의 본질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우환의 예술적 철학과 자연, 사물에 대한 깊은 성찰이 담긴 이 공간에서 작품을 단순히 바라보는 것을 넘어 그 속에서 느껴지는 울림을 통해 예술과 하나가 되어 보시길 바랍니다.